안녕하세요, 준우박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파리지옥 접어보겠습니다. 먼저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대문접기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대문접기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다 펼쳐서 반대쪽으로, 또 반대쪽도 대문접기 해주세요. 또 대문접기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펼쳐서 네 귀퉁이 다 접어주시고요. 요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선 따라 삼각형, 그 다음에 뒤로 해서 요렇게 해주시고요. 넘겨서 얘도 이렇게 해주세요. 똑같이. 그 다음에 모양 다듬고 하면 완성! 자, 이제 보여드릴게요. 암냠냠냠냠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